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하이스틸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이 미국 알래스카 가스관 관련된 이제 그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일본에서 이슈가 나왔습니다. 미국과 일본이 이제 관세 협상을 마쳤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지금 일본 측에서 이제 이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에 이제 투자를 하면서 좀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요. 자, 일단은 미-, 일본 같은 경우는 일단 십오 퍼센트가량 관세를 부여를 받았습니다. 자, 원래는 이제 이십오 퍼센트로 확정이 됐었죠. 그런데 이제 관세 협상 이후에 십오 퍼센트로 이제 줄어든 만큼 이번에 한국 정부도 이제 관세 협상 관련돼 가지고 지금 출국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미국 측에서 강하게 밀고 있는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관련돼 가지고 투자 이 부분 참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제가 분명히 이 하이스틸뿐만 아니라 뭐 동양철관도 그렇고 지금 미국 알래스카 가스 개발 관련돼서 가스관 관련된 종목들 지금 좀 주목을 하시라고 하면서 지금 이 바닥권에서도 한번 지목을 해드렸습니다. 추천드렸었는데, 자, 지금 결국 제 말대로 들어가신 분들은 최소 못해도 지금 몇 프로 정도 드셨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약 사십사 퍼센트가량 수익을 지금 실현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 하이스틸 거래량 터졌습니다. 자, 특히나 오늘 외인과 기관의 좀 강한 매수세 좀 눈여겨 보여지고요. 자, 기관과 외인 같은 경우는 이제 주포죠. 이 주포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 좀 참고, 참고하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십 퍼센트가량 상승 중인데, 자, 장 초반에 보시면은 약 이십오 점, 약 이십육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었습니다. 차익 실현 매물들 나오면서 좀 눌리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저는 일단은 이 관세 관련돼 가지고 지금 이벤트가 이-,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국내장 상당히 안 좋은 건 맞습니다. 좀 악재 다음 주부터 해가지고 좀 악재 아닌 악재 그런 이제 이벤트들이 좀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 심리가 좀 많이 꺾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이 와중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도 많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절 따라오시면 충분히 수익 최소 못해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드실 수 있는 그런 자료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하이스틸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하이스틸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그리고 수익을 실현하신 분들이 꽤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좀 명-, 많이 연락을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하이스틸 같은 경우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지만, 자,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아직까지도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보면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이 자료를 좀 호들갑을 떨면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진짜 이 내용 자체가 너무 진국이라서 제가 좀 강하게 좀 강조를 시켜드리는데, 자, 살짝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이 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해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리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 하스틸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볼 수 있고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하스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